네, 안녕하세요. 축구생각입니다. 축구 승무패 토토 이십일 회차 풀벳 그리고 독식픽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풀벳 같은 경우에는 어, 이 기존에 올렸던 최종픽과 이 독식픽 그리고 주중에 있었던 경기까지들을 좀 포함을 해서 어, 종합한 픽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독식픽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이변 위주로 가져가서 독식을 하기 위한 이변 위주의 픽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번 회차 같은 경우에는 제가 좀 이변을 좀, 어, 보는 경기들이 좀 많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뭐 정배로 가져가고 싶으신 경기들은 정배로 가져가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평균적으로 여덟 개에서 열 개가 적중이 되기 때문에 그 점을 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경기력 관련해서는 초안이나 뭐 최종픽 때 좀 설명을 했기 때문에 풀벳과 독식픽에서는 어, 조금 생략을 하고 어, 간략하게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멤버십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지금처럼 이렇게, 어, 공유가 되긴 되는데 이 시간이 없으셔서 배팅 내역이 보고 싶으신 분들이나 아니면 이 단톡방을 좀 지금, 어, 많은 분들이 좀, 어, 해주고 계셔서, 어, 픽도 좀 올려주시고 하고 계셔서, 어, 뭐 단톡방에 참여를 좀 희망하신다라고 하신다면, 어, 가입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 번 경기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글라드바흐 대 슈투트가르트의 경기고요. 어, 글라드바흐 홈에서 일단 좋은 팀이죠. 슈투트도, 어, 원정에선 좋은 팀이긴 한데 원정에서 삼 연패를 하고 있는 슈투트가르트, 반면에 홈에서 삼 연승을 하고 있는 글라드바흐의 맞대결입니다. 두 팀 맞대결에서는 일단은 무승부가 좀 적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글라드바흐가 홈일 때는 슈투트가르트 상대로 홈에서 사 연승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 경기는 의심하고 있진 않습니다. 어, 이 경기는 제가 모든 픽에서 글라드바흐의 승을 좀 가져갈 정도로 개인적으로 좀 이변을 바라보고는 있진 않고요. 일단 글라드바흐는 이 유로파권에 대한 그런 동기부여가 있을 것이고, 슈투트가르트는, 어, 사실 칠 위까지 좀 노리기에는 승점 차이가 좀 사 점 차이라 지금 두 경기밖에 안 남은 상황에서 좀 승점 차이가 많이 나는 상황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동기부여가 크진 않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본다면 동기부여가 높은 글라드바흐 또한 홈에서 좋은 전적을 보여주고 있는 글라드바흐를, 어, 의심하고 있진 않고, 또한 여기서 슈투트가르트의 부상자가 많습니다. 뭐 주전 키퍼까지 해서 뭐 주요 자원이라고 볼 수 있는 전방에서의, 어, 쿨리발리나 곤잘레스 그리고 와망기투카 같은 이런 주축 자원들이 좀 빠져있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는, 어, 의심 없이 글라드바흐의 단통 승으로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풀백과 독식 모두 단통 승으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번 경기입니다. 레버쿠젠 대 우니온 베를린의 경기고요.
어, 레버쿠젠도 일단은 홈에서 좋은 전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홈에서 삼 연승을 하고 있고요. 우니온 베를린 같은 경우에는 어, 원정에서 좀 좋지 않은 전적을 보여주고 있고 원정에서 이 연패를 하고 있습니다. 두 팀 맞대결에서의 특이사항은 레버쿠젠이 홈일 때 우니온 베를린 상대로 삼 연승을 하고 있고요. 최근에는 어, 두 팀 맞대결에서 무승부가 없다라는 점을 참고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배당이 좀 높다라는 점 때문에 이 경기는 좀 의심을 좀 하고 있고요. 어, 그리고 우니온 베를린이 원정에서 좀 좋지 않은 전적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사실 단총으로 간다면 레버쿠젠의 승이 맞겠지만 어, 말씀드린 배당이 좀 높다라는 생각도 가지고 있고 어, 그리고 우니온 베를린 역시 좀 동기부여는 있는 상황입니다. 두 팀 다 동기부여가 있는 상황 속에서 어, 두 팀의 경기 스타일을 봤었을 때는 어, 개인적으로는 무승부보단 승패 방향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변이라면 우니온의 좀 승을 바라보고 있고요. 어, 우니온이 사실 원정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좋지 않은 전적을 보여주고는 있지만 어, 이런 레버쿠젠과의 경기력을 비교했을 때 레버쿠젠의 지금 결장 예정자들도 좀 있는 상황이라서 우니온의 이 어, 경기력이 그다지 뭐 엄청 나쁘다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원정에선 좋지는 않긴 하지만 아, 좀 이변을 만들어낼 수 있는 경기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으로 경기력에서 조금 어, 생각을 좀 하고 있고 배당 마찬가지로 좀 의심을 하고 있는 경기라서 어, 풀벳에서는 좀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종 때는 승패 방향으로 좀 갔었는데 어, 풀벳에서는 어, 무승부도 배제하기에는 어, 제 개인적인 생각이 좀 너무 첨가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지우는 게 낫겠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지워보도록 하고요. 독식에서는 말씀드렸다시피 이변이라면 무승부보다는 어, 승패 방향으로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레버쿠젠의 패로 이변으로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 경기입니다. 헤르타 베를린 대 쾰른의 경기고요. 어, 헤르타 베를린은 홈에서 좋은 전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곱 경기째 최근에 패배가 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쾰른 같은 경우에는 여섯 경기째 무승부가 없고요. 원정에서 좋은 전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팀 맞대결에서의 특이사항은 무승부가 좀 적다라는 모습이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이 경기는 일단 이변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헤르타의 배당도 굉장히 높고 어, 지금 주중에 경기가 있었던 헤르타였었기 때문에 체력적인 부담도 있는 상황이고요. 어, 지금 결장 예정자에 루케바키오도 일단 퇴장을 당했고 주축 자원으로 볼 수 있는 쿠냐나 뭐 코르도바 아, 그리고 피옹테크까지 지금 결장자 명단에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헤르타가 승리하기는 좀 어려운 경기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동기부여적 측면도 봤을 때 헤르타가 이 강등권과의 승점 차이가 엄청나게 많이 나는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동기부여가 있긴 하지만 쾰른은 지금 강등권에 위치를 하고 있죠. 동기부여가 더 높은 팀은 쾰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헤르타가 지금 체력적인 부담이 있는 상황과 주축 자원들의 부상이 그리고 징계가 있는 상황 속에서 어, 무리하기보다는 무승부 작전으로 좀 갈 가능성이 좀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본다면 어, 이 경기를 무승부를 배제할 수는 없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단통이라면 저는 무승부보다는 좀 쾰른 사이드지 않을까라고, 아, 쾰른의 승이지 않을까라고 좀 의심을 하고 있는 경기입니다. 어, 그래서 저, 저는 풀벳에서는 좀 안정적으로 안전하게 무패 투픽으로 가져가 보고요. 독식에서는 제 생각대로 일단 쾰른이 이길 가능성이 저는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안데르손도 복귀를 했기 때문에. 어, 그래서 저는 헤르타 베를린의 어, 독식에선 단통패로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 번 경기입니다. 아우크스부르크 대 브레멘의 경기고요. 아우크스부르크는 삼 연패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다섯 경기째 승리가 없고요. 브레멘 같은 경우에는 원정에서 삼 연패를 하고 있고 여덟 경기째 승리가 없습니다. 일단 아우크스부르크는 홈에서 좋은 전적, 반면에 브레멘은 원정에서 역시 좋은 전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팀 맞대결에서의 특이사항은 지금 어, 뭐 무승부가 어, 최근에 열 경기 동안 좀 없었다라는 모습을 참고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아우크스부르크가 삼 연패를 하고 있고 브레멘이 원정에서 삼 연패를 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아우크스부르크가 사 연패까지는 좀 힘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초반 땐, 아, 최종 때는 좀 결정 내리기가 어려워서 좀 지우는 쪽으로 판단을 좀 했었는데, 어, 일단 이 경기는 좀, 어, 선택하기는 좀 어려운 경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이 두 팀 맞대결에서 브레멘이 더 앞섰던 그런 모습들을 생각을 해봤을 때 브레멘 역시 좀 상성에선 쉽게 지진 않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일단 두 팀 다 동기부여가 있는 상황입니다. 강등권과의 승점 차이가 많이 나지 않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사실 승패 방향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좀 가지고는 있지만, 그래도 두 팀 다 일단은, 어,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무승부만 해도 두 팀에게 있어서 나쁜 입장은 좀 아니라는 생각도 들고요. 아우크스부르크도 일단은 연패를, 어, 지금 브레멘의 경기력을 봤을 때 아우크스부르크가 더 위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연패는 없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우크스부르크의 사이드 쪽으로 생각을 하고는 있지만 이 상대 전적에서의 브레멘이 좀 앞섰던 모습을 생각을 해본다면 저는 무승부가 가장 적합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풀백과 독식픽 모두 단독 무승부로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번 경기입니다. 아르미니 대 호펜하임의 경기고요. 아르미니 같은 경우에는 홈에서 이 연승을 하고 있습니다. 호펜하임은 원정에서 이 연속 무승부를 하고 있고요. 다섯 경기째 패배가 없습니다. 일단 아르미니는 홈에서 좋은 전적, 반면에 호펜하임은 원정에서 좋지 않은 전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아르미니는 뭐 특별하게 뭐 부상자가 있다라고 볼 수는 없는데 호펜하임은 결장 예정자가 많습니다. 주전 키퍼까지 해서 지금 좀 결장 예정자가 많은 상황이고요.
어, 이 경기는 일단 아르미니 사이드로 생각을 합니다. 호펜하임이 어, 배당, 어, 배당도 조금 높게 책정이 됐고 일단은 동기부여가 없습니다. 아르미니 같은 경우에는 강등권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동기부여가 큰 상황이고요. 이런 두 팀의 모습을 좀 생각을 해본다면 어, 일단 경기력에서도 호펜하임이 수비적으로 봤을 때 뒷공간을 좀 많이 내주는 팀이기 때문에 아르미니가 그 뒷공간을 노릴 수 있는 어, 좌우 측면에서의 스피드, 뭐 도안 선수도 굉장히 좋은 선수죠. 그래서 이런 좌우 측면의 스피드나 역습 한 방이 좀 통하지 않을까, 동기부여가 높은 쪽을 조금 더 손을 들어주고 싶어서 아르미니 쪽을 좀 사이드로 바라보고 있고요. 그래서 풀벳에서는 승무 투픽으로 좀 안전하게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독식에서는 저는 개인적으로 무승부보다는 좀 승에 가깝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호펜하임이 그다지 무리할 것 같진 않습니다. 또한 원정에서 좋지 않은 전적과 아르미니가 홈에서는 어, 무승부가 단 일 무밖에 없는 상황을 좀 생각을 해봤을 때는 이 경기는 아르미니가 승리하는 그림으로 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독식에서는 이변을 조금 더 생각을 해서 아르미니의 단통 승으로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번 경기입니다. 마인츠 대 도르트문트의 경기고요. 어, 마인츠는 이 연속 무승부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열 경기째 패배가 없을 정도로 흐름, 흐름이 나쁘지 않은 상황이고요. 홈에서는 좋지 않은 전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도르트문트 같은 경우에는 원정에서 이 연승을 하고 있고 원정에서 어, 좋지 않은 전적을 보여주고는 있습니다. 두 팀 맞대결에서의 특이사항은 마인츠가 홈일 때 도르트문트 상대로 삼 연패를 하고 있다는 점을 생각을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 경기는 좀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일단 도르트문트가 주중에 컵 경기가 있어서 우승을 했죠. 우승을 했는데 이 체력적인 부담은 분명히 있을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 홀란드가 이 최종픽 촬영할 때까지만 하더라도 결장 부상 의심이 좀 되는 상황이었었는데 컵 경기에 나왔었고 어, 굉장히 좋은 활약을 보여줬죠. 그래서 이 주말 경기 역시 출전할 가능성이 높은 상황이고 마인츠가 동기부여가 아예 없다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강등권과의 승점 차이가 많이 나진 않는 상황인데 그래도 지금은 좀 안정적인 팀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해서 동기부여만 따졌을 때는 도르트문트는 챔피언스 리그 경쟁을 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어, 지금 동기부여가 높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홀란드가 복귀한 도르트문트의 모습 그리고 동기부여가 높은 쪽을 조금 더 생각을 해서 어, 이 풀벳에서는 마인츠의 단통패로 가져가 보도록 하고요. 독식에서는 무승부까지 좀 받쳐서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 이 경기 좀 불안하다라는 좀 생각이 들고 투표율도 좀 많이 몰리진 않았죠. 마인츠가 최근에 흐름이 나쁘지 않고 공격력에서는 뭐 카이손, 뭐 오니시오 이런 선수들을 생각을 해본다면 공격력 자체는 좋은 팀이고 도르트문트가 주중에 컵 경기가 있었기 때문에 체력적인 부담을 무시할 수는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이 경기는 좀 무승부까지 어, 이변도 포함하는 게 좋지 않을까. 어, 독식에서는 이변까지 포함을 해서 무패 투픽으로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 번 경기입니다. 알라베스 대 그라나다의 경기고요. 어, 알라베스는 뭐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그라나다 같은 경우에는 어, 삼 연패를 하고 있고요. 열네 경기째 최근에 무승부가 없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무승부가 없는 그라나다의 모습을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알라베스가 홈에서 좋은 전적을 보여주고 있고 그라나다 같은 경우에는 원정 호구죠. 어, 그 점을 좀 참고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두 팀 맞대결에서의 특기사항은 최근에 무승부가 없다라는 모습, 그리고 그라나다가 삼 연승을 하고 있다라는 점을 참고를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배당이 좀 낮게 책정이 된 경기라서 이 경기는 알라베스 사이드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라나다는 사실 동기부여가 없습니다. 지금 뭐 잔류가 확정이 됐고 유로파를 노릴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승점적으로 봤을 때는 그라나다는 동기부여가 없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알라베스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리그 순위를 봤을 때 강등권에서 자유로운 상황은 아닙니다. 그래서 동기부여적인 측면은 알라베스가 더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경기는 사실 포더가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무승부까지 좀 받치는 것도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일단 알라베스가 지금 승점적으로 어, 강등권과의 차이가 많이 나진 않지만 어, 그렇게 뭐 무승부만 해도 그다지 나쁜 상황은 또 아니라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 배당적인 측면, 그리고 동기부여, 어, 그리고 그라나다가 원정에서 보여주는 경기력을 생각을 해봤을 때는 이 경기는 알라베스 사이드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칠, 팔 번을 조금 묻고 싶습니다. 둘 중 한 경기는 좀 무승부나 이변이 좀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경기고요. 풀벳에서는 저는 지금 칠 번과 팔 번의 경기를 봤었을 때 팔 번이 조금 더 이변에 가깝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어, 풀벳에서는 칠 번 경기를 알라베스의 단통 승으로 가져가 보도록 하고요. 팔 번을 승무 투픽으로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독식픽에서는 이 지그재그로 바꿔서 가져가 봤고요. 독식에서는 어, 알라베스의 승무 투픽으로 가져갔고 어, 이 팔 번 경기는 베티스의 단통 승으로 가져가 봤습니다. 팔 번 경기는 뭐 간략하게만 말씀을 드리면 베티스가 정배당을 받았지만 배당이 좀 높게 책정이 됐고 어, 그리고 투표율은 좀 많이 몰린 경기입니다. 배당이 좀 너무 높게 책정이 됐다는 점에서 약간은 의아하긴 합니다. 왜냐하면 베티스가 동기부여가 없는 베티스라면 우에스카가 지금 강등권에 위치를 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동기부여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렇게 적, 어, 배당이 적절하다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지금 베티스도 동기부여가 있습니다. 지금 순위를 지켜야 하는 상황 속에서 동기부여가 있는 베티스에게 이렇게 높은 배당을 줬다라는 점에 있어서는 어, 풀벳에서는 이 경기를 조금 의심을 하고 있고요. 어, 일단 뭐 베티스는 홈에서 좋은 전적을 보여주고 있죠. 아홉 경기째 최근에 패배가 없을 정도로 흐름은 나쁘진 않지만 무승부가 좀 많고요. 우에스카 같은 경우에는 원정에서 삼 연패를 하고 있고 원정에서 좋지 않은 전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 두 팀 맞대결에서는 베티스가 우에스카 상대로 이 연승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일단 이 경기는 이변이라면 무승부를 생각을 하고 있고요. 우에스카가 이길 확률은 베티스가 어, 동기부여가 높은 상황 속에서 어, 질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베티스 승무 사이드면 투픽이면 좀 안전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풀벳에서 그렇게 가져가 보도록 하고요. 독식에서는 말씀드렸다시피 칠 번을 이변으로 보고 어, 팔 번을 정배로 어, 베티스의 단통 승으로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 번 경기입니다. 헤타페 대 레반테의 경기고요. 아, 물 좀 마시겠습니다. 헤타페 대 레반테의 경기입니다. 어, 헤타페 같은 경우에 삼 연패를 하고 있습니다. 다섯 경기째 무승부가 없고요. 홈에서는 좋은 전적을 보여주는 팀이죠. 레반테 같은 경우에 이 연속 무승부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여섯 경기째 승리가 없고 원정에서의 전적이 좋지 않은 팀입니다. 두 팀 맞대결에서의 특이사항은 레반테가 이 연승을 하고 있고요. 헤타페가 레반테 상대로는 좀 약했습니다. 일단 이 경기도 폴더가 여유가 있으시다면 무승부까지 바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일단 동기부여적인 측면은 레반테는 동기부여가 없습니다. 잔류가 확정이 된 상황이고, 헤타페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강등권과의 승점 차이가 많이 나지 않는 상황이기 때문에 동기부여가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 동기부여적인 측면을 조금 더 생각했는지 일단 헤타페에게 좀 굉장히 낮은 정배당을 줬고요. 아, 이 정도의 정배당을 받을 팀은 아닌데 이렇게 헤타페가 낮은 정배당을 받았다는 이 상황을 좀 생각을 해본다면 일단 헤타페 사이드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풀벳에서는 이 경기를 단통승으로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레반테가 동기부여가 없는 상황 속에서 주중 바르셀로나와의 경기 때는 굉장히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줬었지만 일단 바르셀로나와의 경기에서 좀 하얗게 불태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주말 경기 때, 어, 그 주전 자원들을 어, 포함을 시키진 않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동기부여가 없는 상황 속에서 굳이 뭐 이, 삼 일 만에 치러지는 경기에서 이 풀주전으로 나올 레반테는 좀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반면에 헤타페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홈에서는 좋은 전적을 보여주는 팀이고 경기력이 나쁜 팀은 아닙니다. 결정력이 안 좋아서 그렇지 경기력 자체는 나쁘지 않은 팀이기 때문에 최소한 지진 않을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배당이 좀 너무나도 낮게 책정이 됐기 때문에 그렇다면 좀 승에 가깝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풀벳에선 승으로 가져가 보도록 하고요. 독식에서는 헤타페가 좀 아, 불안하다라는 생각을 좀 지울 수가 없어서 이 경기는 승무 투픽으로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경기를 풀벳에서는 어, 무승부까지 바치지 않는 이유는 일단 투표율이 좀 균등하게 분배가 된 경기라서 일단은 이 경기를 바치지는 않고요. 독식에서는 그래도 이변도 좀 포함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일단은 승무 투픽으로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 번 경기입니다. 카디스 대 엘체의 경기고요.
카디스 같은 경우에는 뭐 특별한 사항은 없습니다. 일단 엘체 같은 경우에는 삼 연패를 하고 있고 원정에서도 삼 연패를 하고 있습니다. 어, 두 팀 맞대결에서의 특이사항은 엘체가 카디스 상대로 좀 약했었고요. 두 팀 맞대결에서 삼 연속 무승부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엘체가 아, 원정에서 이 승 사 무 십이 패, 어, 뭐 순위답죠. 굉장히 못합니다. 그래서 일단 이 경기는 카디스가 좀 유리한 경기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그런 생각을 좀 반영을 해서 카디스의 승무 투픽으로 풀벳에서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카디스가 동기부여는 없습니다. 엘체는 동기부여가 있습니다. 강등권에 위치를 하고 있죠. 근데 카디스가 로테이션을 돌릴 가능성이 높은데 로테이션을 돌리더라도 엘체의 경기력 어, 정말 좋지 않아서 이 엘체를 믿기는 좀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그리고 뭐 상성에서도 카디스가 엘체 상대로 좀 강했었던 모습도 있고 경기력만 놓고 봤을 때는 카디스가 엘체에게 질 경기력은 아니기 때문에 어, 저는 풀벳에선 승무 투픽이면 충분히 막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풀벳에선 승무 투픽으로 가져가 보도록 하고요. 독식에서는 조금 이변으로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배당이 어, 엘체가 정배당을 받았다라는 점에 있어서 이런 경우에 투표율과 이 배당이 좀 정력배가 바뀌어 있을 때 이 배당대로 좀 나오는 경우가 올해 좀 유난히 좀 많은 것 같습니다. 우, 어, 주중 회차 때도 우에스카가 이 빌바오 상대로 정배당을 받았었고 이 배당은 정배당이었었는데 이 투표율은 이 빌바오가 정배당이었었죠. 그래서 그랬을 때 제가 우에스카의 단통승으로 배당 보고 가서 적중이 됐었는데 이 경기도 그렇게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는 생각에 독식에서는 그래도 이변으로 엘체의 승, 카디스의 패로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번 경기입니다. 소시에다드 바야돌리드의 경기고요. 뭐 이 경기는 뭐 데이터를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 이 경기는 소시에다드의 단통승으로 풀백과 독식픽 모두 가져가겠습니다. 바야돌리드 뭐 동기부여가 있지만 소시에다드 역시 동기부여가 있고요. 이 경기를 의심하지는 않습니다. 이 경기는 뭐 프로토에서도 가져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경기는 뭐 의심하고 있지 않고 소시에다드의 풀백과 독식 모두 단통승으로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모든 픽에서 소시에다드는 단통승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십이 번 경기입니다. 발렌시아 대 에이바르의 경기고요. 발렌시아 일단 홈에서 좋은 팀이죠. 근데 에이바르도 일단 원정에서는 좀 좋은 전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팀 맞대결에서 발렌시아가 에이바르 상대로 좀 약했었던 모습들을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 점을 좀 생각을 해서 일단 이 경기는 정력배가 좀 뒤바뀌었죠. 어, 한마디로 이 제가 최종픽 촬영을 할 때까지만 하더라도 발렌시아가 정배당이었었는데 어, 지금은 해외 배당도 그렇고 국내 배당도 그렇고 에이바르가 정배당으로 이 배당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좀 에이바르가 지진 않을 것 같고요. 지금 동기부여가 너무나도 큰 상황입니다. 지금 어, 꼴찌의 위치를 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리그가 두 경기밖에 남지 않았고 발렌시아는 동기부여가 없습니다. 잔류가 확정이 된 상황이기 때문에 뭐 그다지 무리할 것 같지는 않다라고 생각을 해요. 다만 불안한 점은 발렌시아가 홈에서 좀 좋은 전적을 보여주는 팀이라는 점에 있어서는 이 경기를 무승부까지는 좀 받쳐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발렌시아의 무패 투픽으로 가져가 보도록 하고요. 풀벳에서는 독식에서는 조금 더 동기부여를 생각을 해서 발렌시아의 단통패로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번 경기입니다. 비야레알 대 세비야의 경기고요. 비야레알 같은 경우에 열두 경기째 무승부가 없고 홈에서는 그래도 좋은 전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비야 같은 경우에는 원정에서는 약간, 어, 좀 홈보다는 좋지 않은 전적을 보여주고는 있지만 그래도 굉장히 강한 상대죠. 두 팀 맞대결에서의 특이사항은 일단 비야레알 세비야 상대로 약했었고요. 무승부가 좀 많았었던 두 팀의 모습을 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최종 때는 이 경기를 좀 지웠습니다. 어, 저는 조금 이변으로 비야레알 쪽을 좀 바라보곤 있었는데 세비야가 이길 가능성도 좀 있을 것 같다라고 좀 생각을 해서 이 최종 때는 좀 지웠었는데 풀백과 독식픽에서는 이 단통승으로 비야레알 단통승으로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변으로 좀 가져가 보도록 하고요. 일단은, 어, 세비야가 동기부여가 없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틀레티코가 이 주중 경기 때 승리를 하면서, 어, 지금 이 뭐 전승을 하더라도 이 아틀레티코가 전패를 하는 그런 상황은 나오진 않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세비야가 좀 무리하진 않을 것 같다라고 하, 아, 생각을 하고 있고요. 비야레알 같은 경우에는 유로파에 진출하기 위해서는 물론 지금 순위로 가면 컨퍼런스 리그를 나갈 수는 있지만 그래도 컨퍼런스 리그보다는 유로파가 더 매력적이죠. 어, 수익적인 면도 그렇고요. 그래서 비야레알은 동기부여가 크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비야레알이 홈에서는 그래도 좋은 전적을 보여주고 있고 리그에서의 모습을 좀 생각을 해봤을 때는 좀 불안하긴 하지만 그래도 해외 구매율에서도 좀 많이 몰렸었고, 어, 전체적으로 비야레알의 경기력도 뭐 그렇게 나쁘다라고 볼 수는 없기 때문에 동기부여가 없는 세비야라면 비야레알에 이기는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풀백과 독식 모두 단통 승으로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경기입니다. 라이프치히 대 볼프스부르크의 경기고요. 네, 라이프치히 같은 경우에는 주중에 컵 경기가 있었죠. 준우승을 했습니다. 이 도르트문트에게 이제 탈탈 털렸고요. 어, 볼프스, 볼프스부르크 같은 경우에는 원정에서 좀 좋지 않은 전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팀 맞대결에서의 특이사항은 일단 볼프스가 라이프치히 상대로 좀 약했었고요. 라이프치히가 홈일 때는 볼프스 상대로는 패배가 없습니다. 일단 주중 컵 경기에서 주전 선수가 나왔었던 라이프치히였었기 때문에 체력적인 부담이 좀 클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라이프치히는 어쨌든 지금 뭐 남은, 어, 리그 두 경기를 전패를 해도 챔피언스 리그에 진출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주중에 컵 경기에서 좀 무리를 했었기 때문에 주말 경기에 좀 집중하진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 어느 정도의 로테이션을 돌릴 것 같다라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고요.
어, 반면에 볼프스부르크는 지금 챔피언스 리그 경쟁을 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동기부여가 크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동기부여가 조금 더 큰 볼프스부르크의 사이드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경기력에서는 뭐 이 상대 전적에서도 나오듯이 라이프치히가 볼프스 상대로 유리했기 때문에 라이프치히겠지만 이 동기부여를 조금 더 생각을 해서 라이프치히가 주중에 경기가 없었다면 라이프치히 사이드로 봤었겠지만 어, 또 컵 경기 결승전이 있었고 어, 그리고 지금 동기부여가 없는 라이프치히라면 볼프스가 좀 유리한 경기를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말씀드렸던 이 상대 전적에서 볼프스가 라이프치히 상대로 약했었던 모습을 생각을 해본다면 풀벳에선 단통 무승부로 가져가 보도록 하고요. 독식에서는 조금 더 이변을 생각을 해서 라이프치히의 단통패로 제 생각대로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열네 경기에 대해서 풀벳과 독식픽 공유를 모두 마쳤고요. 어, 저는 어, 토요일 새벽에 또 프로토 경기들로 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어, 즐거운 주말 그리고 좋은 결과 있는 주말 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